이번 시간에는 외국인을 채용할 때 체류자, 어떤 체류 자격인 사람을 뭐 뽑아야 되느냐, 뭐 외국인 채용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하느냐 이런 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외국인 체류 자격에는 취업할 수 있는 자격하고 취업할 수 없는 자격으로 분류가 됩니다. 뭐 사실 이런 부분은 노무사님들이 전문인데 뭐 저희가 단순한 대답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고 뭐 자세한 걸 찾아보고 말씀드렸는데 힘들거나 여러 가지 노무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아 요거는 직접 뭐 노무사님이나 아니면 공단에 상담을 하시라 이렇게 유두리 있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고용 시에는 외국인 등록증 소지 여부뿐만 아니라 체류 자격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 소지하고 있는 체류 자격하고 다른 체류 자격에 해당하는 활동을 병행할 때는 반드시 체류 자격 외에 활동 허가를 법무부에서 받아야 됩니다. 저도 뭐 이거 질문이 와서 찾아보고 했는데 어, 체류 자격, 체류 자격에 따라서 일을 할 수 있는 범위, 취업을 할 수 있는 자격과 취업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취업을 할 수 있는 체류 자격의 종류에는 우리 뭐 비자 종류 많이 나오죠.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쭉 보시면 취업할 수 있는 체류 자격 이외의 비자 유형은 국내에서만 체류만 가능한 거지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려면 반드시 사전에 활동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교육, 교육받으러 한국에 들어왔다가 갑자기 알바를 하게 된다. 이럴 경우에는 사실 유학생이 시간제 알바할 경우에는 다른 활동을 병행한다는 거를 법무부에다가 체류 자격의 활동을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보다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은 외국인 등록할 때 어떤 자료를 받아야 되냐면 외국인 등록증 사본을 받습니다. 뭐 주민등록증하고 비슷한데 앞뒷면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고 해당 근로, 여기에 보면 해당 근로자의 성명, 외국인 등록번호, 우리 주민번호 같은 게 있고요. 체류 자, 체류 자격 번호가 나오, 나옵니다. 그리고 이분을 뭐 일용직이든 사업소득이든 근로자든 입사일자랑 월급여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체류 자격 번호, 이 비자 종류에 따라서 고용보험을 이미 가입하는 대상자일 수도 있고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프 오, 이거는 영주, 영주라고 되어 있고 에프 포는, 에프 사는 재외동포로 되어 있어서 에프 오는 강제로 고용보험 가입해야 되는 대상이고 에프 사는 재외동포 이미 고용보험 임의 가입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자 종류에 따라서 체류 자격, 비자 종류에 따라서 고용보험 적용 여부가 달라지니까 요거 반드시 외국인 등록증을 받아서 확인하시고, 이미 가입자일 때는 고용보험 또 가입을 원하는지 아닌지도 확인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